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과 안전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원연수원에 보면 사학점 연수 중에 어, 여기 사학점이라고 되어 있죠. 요 중에서 인기 연수 순으로 해보면 어, 두고두고 요긴한 건강과 안전이 어, 가장 많은 사람이 듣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강과 안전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좋을지 간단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건강과 안전 어, 책자입니다. 자, 저는 음, 건강과 안전, 건강과 안전에 보시면 어, 여기 요 부분 우리 그거 온라인 평가 보죠. 온라인 평가를 이렇게 저장을 해놨습니다. 온라인 평가를 저장을 해서 요 내용을 여기에다가 어, 교재에다가 어, 표시를 해놨습니다. 교시에다가 이렇게 어, 표시를 해놨고요. 또 온라인 평가 말고 각 단원별 평가도 있습니다. 각 단원별 평가, 각 단원별 평가도 어, 표시를 해놓는 것이, 표시를 어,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동영상 강의를 보면서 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어, 정리해서 어, 하고요. 개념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에 대한 것도 어, 개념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보고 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해되지 않는 것들 있죠. 이해되지 않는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저는 어, 요 내용을 여기 내용을 이렇게 보고 정리를 했거든요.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이게 건강과 안전이 다른 연수보다 훨씬 쉽습니다. 내용도 많지 않고요. 내용도 많지 않고, 그리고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건강과 안전 연수 들으면서 어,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문제도 썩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다 거의 다 맞아야 된다고 어, 생각됩니다. 건강과 안전은 어, 한 개 틀리거나 다 맞아야 됩니다. 두 개 틀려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 건강과 안전은 좀 이렇게 음, 공부할 때 좀 생각하면서 어, 다 맞는다는 생각으로 예, 하는 게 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 유형이 총 사십 문제거든요. 그런데 요게 공-, 공부를 많이 해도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또 이게 또 그 전문 용어가 가끔 들어가는 경우가 있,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그걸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요즘은 요 단원을, 단원을, 단원을 가르쳐주고 요 단원에서 삼십구 대상, 내가 대상 편집에 걸렸다고 요 단원을 가르쳐주고 요 단원에서 해당되지 않는 내용은 무엇인가, 이런 문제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각 단원별로 중요한 것도 어, 저기 뭐 정리를 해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건강과 안전은 쉽, 쉽지만, 쉽, 쉽지만, 어, 그렇게 저기 뭐야 쉽게 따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 세 개 틀렸더니 구십오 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걸로 통과했는데, 어, 제가 저도 한 열 번 정도 읽은 것 같습니다. 열 번 정도 읽었는데, 저기 뭐야, 음, 문제가 이게 운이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운이 좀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운이 좋지 않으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기 뭐야, 한 자세히 보고 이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온라인 평가 한 거 있죠. 온라인 평가 한 것을 이렇게 정리를 교재에다 정리해 놓는다. 두 번째, 저 내용들을 또 온라인 평가 한 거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해 둬서 하, 하면 충분히 온라인 평가, 그리고 각 단원별 평가, 어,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건강과 안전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해봤고요. 이게 연수원에 한번 전화를 해서 그 전에 몇, 몇 분 정도가 구십 점 이상이 통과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각 기수마다 듣는 사람들이, 어, 듣는 인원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각 기수별로 좀 많이 듣는 때를 하는 게 좋겠죠. 좀 많이 듣는 때를 선택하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좀 많이 듣는 때는 보통 방학 때가 되겠죠. 방학 때, 어, 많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보통 삼월 달에는, 삼월 달에는 사람들이 이제 그 업무가 바쁘거든요. 업무가 바빠서 삼월 달에는 인원이 좀 적더라고요. 삼월 달 인원이 좀 적고, 방학 때 좀 인원수가 좀 있으니까 방학 동안에 인원 좀 많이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즘 사학점 연수는, 어, 코로나 때문에 일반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면 저기 뭐야, 허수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구십일 점 이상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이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잘 안 듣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구십일 점 이상이 필요한 사람들만, 어, 연수를 듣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예전보다 좀 힘들어지고 어려워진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공부를 좀 이렇게 그전에도 쉽진 않았지만 요즘은 조금 더 열심히 하시는 게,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 동영상에서, 동영상에서 이제 아무래도 변별력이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동영상에서도 좀 여기 나오지 않는 게 것이 가끔 있긴 하더라고요. 그것도 책에다가 단권화를, 예, 시켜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시험 볼 때, 시험 볼 때, 저기 뭐야, 그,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끝났다고 금방 끝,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금방 끝나거든요. 그런데 그 헷갈리는 게 꼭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게 한 문제, 두 문제 차이기 때문에 세심하게, 예, 체크를 해서 반복하여 풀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오늘은, 어, 안전과 건강, 건강과 안전 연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어, 쉬운 연수는, 어, 거의 다 맞아야 돼서 꼭 쉬운 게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교직 실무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듣거든요. 그런 것도 나쁘지 않고, 어, 요것, 요, 요것도 건강에도 좋고 배울 수도 있어서, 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시작하신 거면 열심히 해서 한 번에 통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